육백십오 번 집합 X가 유한집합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은 그랬습니다. 유한집합은 공집합 또는 원소의 개수가 유한한 거죠. 지금 X는 실수가 돼야 되고 이 부등식에서 왼쪽 함수를 y라 할 때 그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의 위치관계를 판단할 때 셋 중에 하나겠죠. 아래로 볼록이니까 자, 이렇게 셋 중에 하나인데요. 만약에 이런 경우가 된다면 무수히 많은 X들이 존재할 수 있죠. 실수범위니까요. 안 되고요. 자, 이러한 경우라면 하나의 실수가 생기죠. 같다니까 가능하고요. 이러한 경우라면 공집합이니까 실수 X가 안 생기니까 유한집합이 될 수 있습니다. 즉 그래프의 모양이 X축과 닿지 않거나 중근을 갖는다. 즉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면 되겠죠. 그럼 K제곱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K제곱은 십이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K의 최대값은 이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